더 펴주세요. 더 펴야 돼요.
준비할 분은 고등부 선수들도 시민장 주위에서 마음속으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갈게요. Ready, go! 좀 남았어요, 남았어요, 남았어요. 손목. 갈게요. Ready, go!
양성선 이준호 출전
자, 지금 손이. 네, 좋아요. 바로 갈게요. Ready, go! Stop!
자, 우측.
30초 경과.
자, ready, go! Stop!
자, 승.
예, 좋아요. 갈게요. Ready, go! Stop!
자, 두 분 다 이쪽으로 오세요. 두 분 다.
제가 ready 했을 때 시작하면 경고를 바로 드립니다.
예, 심판으로 출전한 이종민 선수 무릎 기술 정식과 결정을
자, 손목 좀만 펼게요. 예, 좋아요. Ready, go!
자, 두 분 다 이쪽으로 오세요. 두 분 다. 자, 장민 씨 승.
경기가 끝이 나고 난 후에 경기에서 한번 경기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갈게요. Ready, go!
자, 고등부에 출전한 선수들
자, 두 분 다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제.
조금 이따가 경기할 거야. 자, 고등부 첫 번째 경기 서우진 신사과 김재영 신사과
예, 좋아요. 자, ready, go! Stop! 갈게요.
일어나셔서 선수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손목 푸시고, 조금만 푸시고, 조금만 더, 더, 더. 좋아요. 갈게요. Ready, go! Stop!
자, 김태영 씨 승. 자,
예, 좋습니다.
무릎 기술 정식과 출전하시기
바로 갈게요. Ready, go!
두 분 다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기.
예, 2분 진출되겠습니다.
조금만 푸시고, 조금만 더 푸시고. 예, 좋아요. 갈게요. Ready, go! Stop!
이기민 조우성 수고 많았습니다.
자,
자, 작년부 출전 발표를 하겠습니다.
손목 조금만 펼게요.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ready, go!
조끼, 가, 조끼.
갈게요, 이대로. Ready, go!
작년부 첫 번째 경기는 이진복 선수과 김수영 선수과 경기 안목준 선수과 마이크 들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Stop, stop. 지금 팔꿈치가 패드에서 빠졌거든요. 손목, 손목 좋아요. 갈게요.
자, 중계부 첫 번째 경기 이진복 신사과 김수영 선수과.
자, ready, go! Stop! 승. 예, 바로 시작할게요. 너무 눌렀어요. 이쪽으로. 예. Ready, go! 손목 좀 돌리고, 예, 좋습니다.
자, 작년부에 출전한 선수들 시민장 주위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갈게요. Ready, go! Stop!
자,
뭐, 예, 좋습니다. 예.
작년부에 출전한 선수들 시민장 주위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좀만 펴시고. 예, 좋습니다. 갈게요. Ready, go! Stop!
김수현 씨가.
선수들 시민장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시계 방향으로 좀 돌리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조금만 앞으로 나가주세요.
예, 좋아요. 좋아요. 그대로 갈게요. Ready, go! Stop!
자,
네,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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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자, 갈게요. 자, ready, go!
승이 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천사빠 정서진 선수 한 판의 대결 2대0으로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올라가시면 안 돼요. 자, ready, go!
안현정 선수 3, 4전 있습니다.
스탑! 돼요.
대결 이보미 천사빠, 황다영 황사빠.
자, 두 분 다 좋아요. 자, ready, go! 잠깐만. 누구? 예, 여기 진행할게요. 자, ready, go! 예, 좋습니다. 예, 좋아요. 바로 할게요. 자, ready, stop!
30초
네, 두 분 다 좋아요. 갈게요. 자, ready, go! 예, 좋아요. 자, ready, go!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dy, go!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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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시계 방향으로 좀 돌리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너무 올라가요. 너무 올라가요. 좀을 펴시고, 펴시고. 좋아요. 자, ready, go! 좋습니다. 손 펴야 돼요. 자, ready, go! 자, 시계 방향으로 좀 돌리겠습니다. 펴야 돼요. 손목 펴야 돼요. 손목, 손목, 손목. 네, 그대로 할게요. 자, ready, go!